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뵙게 된 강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크인이 처음 만든 그 마검의 탈출맵을 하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일단 소개를 해드리기 부탁합니다, 닌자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강시와 함께한 닌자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셋이는 처음 뭉치는데요. 그중에 한 명인 저는 자이로봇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닌자가
이제부터 저희가 마검을 해볼 건데요. 일단 마검 장소로 가시죠, 일단.
마검
네.
따라오세요.
장소로 마검
어? 제작자 디아루가 아프리카 방송함.
디아루가?
이걸 아프리카 방송했나봐요. 아, 콩콩이에요, 콩콩이, 콩콩이.
디아루가요?
아, 점프맵이네요, 여긴 또. 아, 여기 좀 어려운데, 이런 거. 아, 이렇게. 저 죽잖아요, 이렇게.
저는 천장으로 갑니다.
저도요. 대단하죠?
천장으로 가도 되는데요.
이건 사기가 아니에요. 이거 원래 그래요.
맞아, 이거는 점프를 하는 데가 만들어져 있었어요.
네,
신기하게.
아, 그래요? 어떻게 갔어요?
진짜요.
자리요, 잘.
갔으니까 가.
아,
자리라는 스킬을 써서 갔습니다.
요.
여기는 흑점프맵인가요?
때리지 마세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 닌자님 왜 여기 있어요?
빨리 가세요.
네.
전 그럼 왜 저만 놔두고 가세요?
저희 먼저 갑니다, 강시님.
왜 저만 진짜 왜 놔두고 가세요?
강시님이 빨리 오시던지요. 잠시만, 잠시만, 엄마 전화.
아이,
이건 마검이기 때문에 때려야 되는 건데.
여보세요?
지금,
엄마, 나 지금 방송 찍고 있어요.
이거 마검이죠?
좀만 이따가 전화해요.
때릴까요? 때릴까요?
지금요? 어디 가요? 네.
여기는
아이즈.
형
또 흙
엄마, 이것만 잠시만
죽으셨네요.
점프맵이네요.
찍고 갈게요.
이거 죽으셨네요.
오, 점프맵 꽤 어렵네요.
당신 죽으셨어요, 알죠?
이거 찍던 것만 찍고 4시 30분 안에 갈게요.
아, 저 죽었어요.
네.
저 지금 가까이 다 뒀어요.
응?
잠시만, 나 왜 죽었어?
대단하죠? 제가 떨어뜨렸어요.
아, 진짜 왜 그러세요?
마검이어서. 마검이라서.
마검이에요, 이거는.
정말 나쁘시네요.
저 대단한 사람. 오, 나무검까지 다 챙겨갔네요. 전.
불도 점프를 다 끝냈어요?
아니요, 다 끝내진 않았고요. 저 이렇게 아주 좋은 것들이 있죠.
다이아몬드고 인챈트 다 된 거 얻었어요, 닌자님.
네, 그러니까 저 권력을 얻었습니다.
참 되게 얄미운 사람이네요.
닌자님 정말 부럽네요.
아니, 되게 얄미워요.
하하하.
어떻게 왠지 저희를 배신하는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죠, 갑자기?
나무.
아, 일단 자이언트 로봇님
당신님, 저희
같이 가요. 저희 팀이 힘을 합쳐서 일단 닌자님을 죽입시다. 이건 마검이니까.
에? 네, 오케이, 마검이니까 죽여드릴게요.
마검이니까
그래요?
죽이시든지요. 저희 둘이 또 아무것도 부러울 게 없어요.
안 돼! 저 죽었어요.
한 방에 죽으시래요. 한 방에 죽으세요.
자꾸
저 100짜리 검 있어요.
상관없어요. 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
오, 상자네.
상자네?
아, 죽었다.
오, 상자네.
부시지 마세요. 그런 거 부시지 마세요.
오, 철검짜리 100짜리 얻었다. 나 이거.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희가 또 왠지 또 뭐 다른 거 나오면 어차피 지금 닌자님 어차피 죽을 것 같으니까요.
대신
맨손이지만.
제가 특별히 작업대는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laughs>
왜 그리고 특불이라고 하세요? 특불이 먹는 것도 아니고 특불이. 저희가 언제 뭐 특불이라
<laughs> 아, 주변에도 못 가고 있어요. 지금 용암에 계속 빠지고 있어요.
저 자꾸 컨트롤이 안 돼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저는 점맵을 못하죠. 그때 그냥 쉽게 통과. <laughs>
아, 또 죽었네요.
여기 돌 쪽에서는 상자를 찾기가 어렵고.
아, 자, 혼자 좀 중얼 좀 그만 거리세요. 너무 중얼로 많이 거리는 것 같아요, 닌자님이.
인정.
이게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참나.
잠깐만.
의의가 없어갖고 정말.
먼저 돌검부터 만들지. 아니, 여기 돌 쪽에서는 안 보인다.
선생님 같이 가요.
잠깐만 이거, 아, 야, 왜 죽여?
당신 저 죽인다며요.
그래도 지금 죽이진 않았잖아요.
아니, 죽인다 해가지고,
이건 마검이니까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왜 죽인다 해가지고 죽여버린 건데. 위험하니까 목숨이. 그럼 저 안 죽이실 거면 말하세요. 그때 안 죽일게요, 그럼.
저는 죽이지 않겠습니다.
저도 죽이지 않겠습니다.
네.
언젠간 그래도 맨 마지막은 모두 싸우시다 함께.
에, 그때, 그때.
마지막은 그때는 괜찮죠?
어쨌든 그때
어차피 닌자님이 이기겠지만.
그러니까 어차피 닌자님이 이기겠지만 먼저 가서 실력이 아니라 먼저 가서.
빨리. 저도 빨리 지금
안 돼! 저 떨어졌어요!
활을 만들어야.
지금 여기 어디예요? 저?
저도 먼저는 돌검을.
닌자님 죽으셨어요? 저 죽을래요 그냥.
아! 어? 나 왜 여기 있지?
용암에 빠졌대요.
저요?
네.
저 안 죽었는데요?
아, 어디로 가셨어요? 리스폰 장소가?
여기요. 저 낚싯대
그래서 여기 어디죠? 나 탈출 완료. 비밀의 장소가 있었네요. 호잇, 호잇. 어? 여기 엔딩인가?
자, 철곡갱이를 만든 다음에 다이아몬드를
어? 여기 인챈트 라이터?
저도
대피소. 우후! 여기 뭐가 있네? 어?
전 아직 탈출도 못하고 있어요.
여기 어떡해요? 안
예, 어디예요?
와, 탈출했어요.
뭐요? 여기로 가야죠.
이거 뭐야? 어이, 여기 어디지?
여기로 가셔야죠.
저 다 했는데요? 저 비밀의 장소로 왔어요. 어? 와, 이제 끝났다. 엔딩 완료? 빨리, 은비님 빨리 오세요. 닌자님 빨리 오세요.
저는 아직 지금 리스폰 장소예요.
저 아직 안 가요.
빨리 오세요. 아, 저기 있네요.
아직 안 돼요. 저 아직. 저 지금 거기
왜 저기 있으세요? 근데 여기도 못 오셨네.
전 지금 나 거기 철 곡괭이 만들고 다이아몬드.
혼자 뭐 하세요? 다이아 캐느라 힘드시네, 엄청.
다이아 왜 캐세요?
지금 민정도 비밀의 장소로 오고 있네요.
와, 도착! 와, 도착했다.
막피마스터 쓰지 마세요.
안 써요.
알죠?
아까 비즈니스 아닌데요, 저.
저도 아닌데요.
빨리 오세요.
와, 도착했다.
지금 은비님은 바로 비밀의 장소를 바로 앞에 두고 지금 못 가고 있는 거예요. 봐봐요.
아, 안 가고 있는 거예요.
와, 도착했다.
봐봐요. 이렇게 안 오세요.
정말 느리시네요.
네.
다이아가 뭐 뭐하러 만드시는 중?
야. <laughs>
때리지 마세요. 진짜 저 안 때릴 거예요. 떨어뜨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떨어뜨렸어요.
자, 이제 모두 마지막으로 엔딩을 시작합시다.
아, 잠시만, 저 떨어졌네요.
뭔지 모르게 무섭기 때문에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잠깐만요, 이거 마검이죠, 그러고 보니. 맨 마지막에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제 민지형, 빨리 오고 나서 이제부터 싸우죠. 아직은 싸우지 맙시다.
아, 너무 슬픈 게 저 사람한테 라이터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근데 닌자님보다는 저가 강하진 않아요.
저하고 잠깐만 팀을 맺을 사람.
저는 그 전설에 엄청난 발광석 가루가 있습니다. <laughs>
저는 일단 절대 못 죽일 거예요. 전
저 지금 철검 100짜리도 있어요. 다이아몬드검.
상관없어요. 어차피 닌자님 저 못 죽이잖아요.
왜?
왜요?
어차피 못 죽이잖아요.
왜요?
왜요?
마음이 약하시니까.
죽일게요.
죽여봐요, 그럼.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먼저는 혹시 모를 대비. 아, 왠지 모르게 한.
저 죽여보세요! 저는 관중이라 하겠습니다.
아,
저는 관중이라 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관전할게요, 그냥.
자, 레디!
아, 관둔이나 좀 해야겠네. 내가 제일 없네, 여기서. 형아, 나 봐봐. 형 위에 있어. 안녕하세요. 자이로보님.
뭐하러 여기까지 가세요?
저 지금 여기서 떨어지면 끝이 아니에요, 저 어차피.
떨어지세요.
싫어요.
선생님, 지금 집에 가야 돼요.
왜요?
그러면 저는 안녕히 계세요.
잘 가세요, 자이로골렘님. 다음에 또 봬요. 오, 여기 이제. 오, 하늘이네, 이제. <laughs> 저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저 죽어요.
잠깐 나가시려고요? 아니, 홈 누르세요, 홈.
눌렀어. 나 끝났어. 나갔어.
아, 나갔대.
이제 엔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밤이 늦게 돼서.
근데 저 사람 나가서 우리도 곧 있으면 끝나요.
자, 모두 이때까지 잘 봐주셨고 댓글하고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이제 바이바이!
네, 그럼. 전 안 죽었어요.